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은혜로 우리를 지켜보호하시고 항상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의 삶이 주님 우리 가운데 기쁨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그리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우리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믿음으로 도우시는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며 살, 살기를 원하는 그런 소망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그 가정에 축복하여 주시고 주 앞에 더욱더 믿음으로 살아갈 때 주님 그 믿음의 역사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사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 찬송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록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시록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씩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계시록 오 장 말씀 상반절 말씀을 가지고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 우리에게 이루신 일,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 우리에게 이루신 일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어, 여러분, 성령에 감동되어 하나님의 계신 그 보좌와 또 그 주변에서 예배하는 그런 자들을 보고 있던 요한은 이어서 이제 그 보좌에 앉으신 그 하나님의 오른손에 들린 특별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것은 바로 일곱 인으로 봉해진 두루마리였습니다. 일곱 인으로 봉하여진 두루마리를 보았습니다. 그때 한 힘 있는 천사가 그렇게 외쳤지요. 이 봉인을 떼고 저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인가 라고 말이죠. 그러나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무도 그것을 펴거나 볼 수 있는 권세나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크게 울었습니다. 그때, 그때 그 이십사 장로들 중에 한 장로가, 한 사람이 요한에게 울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장로는 말하지요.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제 곧 그가 그 일곱 인을 떼고 그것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 두루마리의 내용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요한은 하나님의 계신 그 보좌와 그리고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 사이에서 한 어린 양, 바로 죽임당한 어린 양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어린 양은 그 사이에서 나와서 하나님으로부터 그 두루마리를 건네받게 됩니다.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어서 이 오 장의 나머지 다음 내용은 어, 네 생물과 그리고 이십사 장로들 그리고 천사들이 하나님께 예배했던 것처럼 이제는 그 죽임당하신 어린 양을, 하나님의 어린 양을 예배하는 내용이 요한계시록 오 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요한이 본 이 환상, 요한이 본 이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그 일곱, 일곱 인으로 봉하여진 두루마리를 건네받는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죽임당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루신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 또 같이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여러분, 당시의 문화적인 배경을 살펴보면 이 일곱 인으로 특별하게 봉하여서 다루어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한 사람의 마지막 뜻과 생각, 그리고 그의 바람, 그의 바램을 담긴 유언, 즉 유서에, 유서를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할, 유서를 이렇게 포장할 때 그 유서 위에다가 일곱 인을 봉하해서 그 유서를 그렇게 마지막 마무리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유서가 무엇입니까? 유서라고 하는 것은요, 그것이 공개되었을 때에 공식적인 효력이 있는 그런 중요한 문서가 바로 유서이죠. 그리고 또 그 유서가 공개되는 순간부터 어떻게 됩니까? 그 유서 안에 담긴 모든 내용이 실행되어야 하는 것이 바로 유서인 것이죠. 그래서 유서는 너무나도 중요한 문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함부로 볼 수 없게 특별하게 일곱인으로 봉했던 것이 바로 유서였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손에 들린 그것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던 그 특별한 두루마리가 바로 그, 그와 같은, 그와 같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던 두루마리였던 것이죠. 여러분, 요한은, 요한은 그 하나님의 손에 들린 그 특별한 두루마리를 보는 순간 그는 그것이 너무나 중요한 문서라고 하는 것을 즉각적으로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 그리고 그분의 계획, 그분의 구원 계획과 또 그분의 심판의 계획까지 다 담겨 있는 그러한 두루마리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것이 펼쳐지기를, 그리고 그 내용을 그가 볼 수 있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그것을 펼 수도 그리고 볼 수도 없었죠. 그만한 권세나 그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것을 보면서 슬피 울었던 것이죠. 그가 애통하며 그렇게 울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을 아무도 그것을 보거나 펼 수 없는 자격이 없었던 그것을 펼 수 있고 볼 수 있는 권세와 자격을 갖춘 유일한 분이 나타나신 것이죠. 그분이 누구입니까? 예, 아멘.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죽임당하신 어린 양, 그리고 죽임당하셨지만 부활하고 또 승리하신 구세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은 실제로 아무도 알지 못하고 또 아무도 보지 못하고, 못한 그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또 심판의 계획까지도 우리에게 알려주신 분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승리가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신 것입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요, 만약에 예수님의 십자가 승리가 없었다면 어땠을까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이 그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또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어떠한 심판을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신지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그 누구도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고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계획을 알 수 없어서 단 한 사람도, 우리 중에 있는 단 한 사람도 우리 모두 그냥 그렇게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나 혹은 삶의 참된 가치를 발견하지 못한 채 우상숭배와 또한 육신의 쾌락과 또 이생의 자랑만을 따라 살아가다가 하나님 앞에 모두 다 심판받고 또 모두 다 영원한 죽음 앞에 놓일 운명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런데 그런데 십자가 승리가 십자가 승리가 그 모든 비극을, 그 모든 저주를 다 끊어버린 것입니다. 죽임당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 죽임당하신 그 하나님 어린 양의 승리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생각과 계획을 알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오늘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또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계획을 우리는 오늘도 알고 오늘도 우리가 그 계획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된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십자가 승리가 하나님의 죽임당한 하나님의 어린 양이 우리에게 이루신 이 일에 대하여 감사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고 그 예수님께서 죽임당한 어린 양 그리고 부활하신 어린 양이 되셨기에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생각과 뜻과 그분의 계획을 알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마음껏 우리가 지금 또 설교와 또 말씀과 또 책과 또 여러 가지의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게 된 것, 여러분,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십자가 승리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죽임당하신 어린 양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이자 영적 유익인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실에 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가 오늘도 그분의 뜻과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계획 앞에 우리가 좀 더 진지하게 또 좀 더 신실하게 이 하루를 살아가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자 노력할 때에 우리 말씀 보면 그 어린 양의 눈, 그 어린 양의 눈, 하나님의 영, 그 성령이 우리의 삶을 구체적으로 도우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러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한 날이 되기를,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 모든 사역과 또 부흥과 성령 충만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사랑하는 지체들, 특별히 우리 가운데 어려움 중에 있는 우리 환우들과 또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그리고 세계 선교와 또 우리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 모든 것을 앞서서 이끌어 나가시는 우리의 영적 리더인 우리 담임 목사님과 우리 사모님의 건강과 사역과 가정 그리고 성령 충만을 위해서 우리 함께 중보해 주시고, 또 마지막으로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특별히 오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알게 하신 하나님의 생각과 지혜와 그 뜻을 감사하며 우리 믿음으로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된 것이 아버지 하나님 그냥 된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어린 양, 죽음당하신 어린 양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영적 유익이자 영적 아버지 하나님 은혜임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 십자가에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고 하나님의 생각을 알 수 있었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계획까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님 분명하게 밝혀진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또한 감사하며 반응하는 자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승리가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그 영적 유익과 혜택을 주님 감사하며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그것들을 누리며 또 그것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의 몸된 교회 아버지 서문의 모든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며 하나님의 뜻과 생각과 계획을 주님 온전히 순복하며 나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 뜻 하는 가운데 주님 한마음 한뜻 한소망으로 살아갈 때에 아버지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모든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마음과 생각과 뜻과 계획을 온전히 쫓아 살아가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기도할 것은 우리 가운데 있는 우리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 환우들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힘주시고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치유와 회복과 아버지 해결 문제 해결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욱더 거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지금 어려움 중에도 아픔 중에도 하나님 손 꼭 붙잡고 그 손 놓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 특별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서문교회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주의 몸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성령 충만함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귀한 선교의 비전도 허락하여 주셨는데 우리가 함께 협력하는 세계 선교 사역들 그리고 모든 선교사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그 귀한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시고 새로운 삶의 사역의 지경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이 아버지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나라 민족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들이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놓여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위정자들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가 선포되어진 나라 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아버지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서문교회 가운데 아버지 은혜 허락하셔서 더욱더 주님의 뜻과 은혜와 진리를 알아가는 성교회 되어지게 하시고 일들을 위해서 우리 가운데 세우신 우리 영적 리더인 우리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늘 영육간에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더욱더 깨어있게 하시고 아버지 무엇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담대하게 하셔서 하나님 하나님께 귀 기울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 하나님께서 우리 서문교회에게 허락하시고 원하시는 것들을 잘 발견하여서 아버지 우리 선, 온 성도와 함께 그것들을 온전히 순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과 한마음 한뜻으로 주의 몸된 교회를 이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몸된 지체들, 주님 사랑하는 귀한 한 영혼 한 영혼 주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 앞에 연락되어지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과 생각과 마음과 또 하나님의 계획들을 알아서 아버지 그것들로 인하여서 우리 가운데서 아버지 믿음으로 드려지는 기도 제목들 되어지게 하시고 그 믿음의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주님 응답되어지고 하나님께 역사하시는 그런 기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기도 위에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 축복하며 기도하오니 우리 삶 가운데 지금 넉넉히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다스리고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